다 찾을 수 있어요. 그거 엄청 경험했다고. 이름이 특이한 분들 있잖아. 특이한 이름이 있잖아. 김경수 그러면 내가 볼 땐 십만 명도 넘게 있을까 우리나라에. 특이하지 않아서. 근데 이상한 특이한 이름 있잖아. 성도. 그런 사람은 찾을 수 있다고. 그 사람이 신경 쓰면 주소 갖고 이름하고도. 근데 못 찾는다 그래요 그냥. 왜? 눈 빠지니까. 그걸 찾으려고 화면 봐야 되니까. 그래서 안 해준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딴 데 가면요, 좀 착한 만나면 좀 계세보세요 그러면서 자기가 찾는다고. 그래서 아 여기 있네요 그리고 찾아준다니까. 그래서 너무 말이 안 통하면, 얘기하고도 안 통하면 다른 데로 옮기세요. 다른 주민센터로. 그리고 법원 근처에 있는 주민센터를 가시면 안 돼요. 주, 주민센터를 가는데 근처에 큰 관공서가 있어. 구청이 있거나 특히 법원 근처. 예를 들어서 중앙법원 근처지. 여기. 여기 주민센터가 저쪽 골목 뒤에 있거든요. 하루 종일 이런 거 찾으러 오는 사람이 법원에서 뛰쳐오기 때문에 거기 있는 직원은 정말 법대로 해. 그리고 하루 종일 기다리고 조금이라도 미비한 게 있으면 다 빠꾸예요. 거긴 안 돼. 그러니까 법원 근처는 여러분이 가시는 거 아니에요. 근처에 법원이 있다 그러면 다 다른 동네로 가세요. 그럼 안 될 것도 되니까. 심심한 데 있잖아. 딱 들어가 보면은 직원이 이렇게 이러는데 딱 오면 반가워가지고 뭘 도와드릴까요? 그러면 아세요? 그 저기 드시고 저희 가서 하시고 막 있는 대로 가르쳐 준다고. 어 이건 저한테 하지 마시고. 왜 기계에다 하는 거를, 그러니까 사람이 하지 말고 민원인이 오면 기계에서 다 뽑으라고 자기가 해줄 수 있는데도 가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왜 그러냐면 기계 오늘 하루 한 번도 안 돌렸어. 이 사람 왔으니까 그냥 친절하게 해주는 그런 데 가면요, 웬만하면 다 해줘. 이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요, 정말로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해결됐어요. 어떻게 됐나 이제 보세요. 이것도 이제 골치 아프고, 이건 보세요. 등기부등본에 회사 이름이 홀딩스로 돼 있어. 이게 한마디로 잘못 올라온 거야. 이 회사가 아니야. <laughs> 주소는 맞는데 회사 이름이 다른 게 올라오는 바람에 다른 회사가 된 거예요. 홀딩으로 된 거야. 이건 바꾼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되는지 이제 봅시다. 이 회사 대표하고 통화를 했어요. 그래서 타공여자의 회사 이름이 등기부등본에 다른 회사로 올라가는 거야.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칠 시부터 구 시까지 육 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일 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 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일 점 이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천육백사십이 삼 진송빌딩 이 호선 교대역 일 번 출구, 삼 호선 교대역 십삼 번 출구에서 이백이십 미터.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천이백삼십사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십오천백십오, 이천사백육십팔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